산지직발송 전남 완도 전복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 신바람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농업네트워크 협력업체 판매상품 산지직발송 전남 완도 전복 판매합니다. 안녕하세요. 신바람 농업네트워크 협력농가 판매상품입니다. 바쁘신 어로일로 인해 저희 신바람 농업네트워크에 판매 접수 의뢰해주셨습니다. 전남 완도에 계시는 회원님이 사진으로 보내주신 내용입니다. 전복의 섬 노화도에서 아버지와 아들 이대가 직접 전복을 생산합니다. 오직 미역과 다시마. 청정해역에서 자란 건강한 미역과 다시마를 먹고 자란 건강한 청해포구 전복입니다. 뚝심 당일 수확, 당일 발송. 싱싱한 전복을 고객님의 식탁에 전해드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전복 크기 비교입니다. 판매가격 특대복 팔에서 구미 일 킬로그램 육만 오천 원, 특대복 이 킬로그램 십이만 원, 대복 십 십일 미 일 킬로그램 사만 구천 원, 대복 이 킬로그램 팔만 구천 원, 중복 십이 십삼 미 일 킬로그램 사만 삼천 원, 중복 이 킬로그램 팔만 이천 원, 중소복 십팔에서 이십이 미 일 킬로그램 삼만 구천 원, 중소복 이 킬로그램 육만 구천 원, 소복 삼십에서 삼십오 미 일 킬로그램 삼만 오천 원, 소복 삼십에서 삼십오 미 이 킬로그램 오만 구천 원. 산지직발송 전남 완도 전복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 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시골집넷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계약재배 닷컴.